<laughs> 자, 손 앞으로 이렇게. 응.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것을 앞으로 한번 쭉 올려볼게요. 쭉 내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는 괜찮아요. 요 근육은 그래도 괜찮은데 아까처럼 옆으로 한번 올려보세요. 손 차려다고 옆으로 마지막 테스트 쭉 올라가 보세요. 얘는 아예 안 들리고, 그러니까 오른쪽은 정상이야. 오른쪽 정상인데 지금 왼쪽이 조금만 들어보세요. 오케이, 바로 둘, 셋. 감각 없이 해도? 네, 아까도 감각은 없었는데 근육은 뭔가 했나봐요. 그죠? 움직이는 거 보니까. 이거 딱 5초만 갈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잘하셨고, 여기도 딱 5초만. 하나, 둘, 셋, 넷.
거긴 좀 아파요.
여긴 아파요? 신호 들어오네? 여기는 원래 아픈 자리예요. 근데 어머니가 아픔을 느낀다는 거는 신경이 살아있다는 거예요. 신경이 죽으면 아픈 거 못 느껴요.
급소인데?
급소가 아니라 신경 다니는 길이에요.
아, 신경다니는 길이요? 나도 아픈데.
여기 아프죠? 여기 아프죠? 살짝 힘 빼주고, 살짝만 둘, 셋.
거기가 아픈데요.
맞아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어. 자, 앞에 거울 보시고, 어머니, 어머니, 이거 한번 다시 해볼게요. 둘, 셋. 한 번에 쭉 올라가. 생각하지 말고 둘, 셋. 올라가 봐요. 쭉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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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오!
내리고. <laughs>
엄마, 엄마 팔 올라갔는데?
이야,
자, 올려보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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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이야.
내리고.
아령으로 해야겠다.
자, 한 번만 더. 그래야지 혈액이 들어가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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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내리고.
어,
자, 한 번만 더. 둘, 셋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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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내리고. 잘하셨어. 엄마 박수 한 번 칠 거야.
와, 엄마 잘했는데?
올라가서. 와우. 한 번 더. 네, 한 번만 더 세게.
바로.
아,
엄마 이거 아까 안 들렸던 숨이에요.
힘들어?
힘 들어가죠, 이제?
진땀나, 진땀나.
아, 진땀 나죠. 저도 나는데.
땀 나는 게 좋아.
저도 땀 나는데.
땀나는 거 싫어.
아, 그래서 팍 올라갔잖아.
중요한 거는 신경이 신호를 받으니까 올라가는 거예요, 이제. 이렇게 움직여야지 혈액이 계속 들어가요. 어머니.
아프다고 하지 말고 계속 이렇게 해놓고 있어.
맞아. 세 개만 더 할게, 세 개만. 자, 하나, 박수. 좋아요. 둘. 자, 짝 소리 나게 셋.
<laughs> 입에도 박수 쳐?
마지막 한 번만 더 짝. 바로. 이게 이쪽에 힘이 안 들어가면 박수가 안 돼요.
그치, 이게 밀리는.
맞아요.
얘가 이렇게 쓰러져.
이쪽에 힘이 지금 들어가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고.
엄마, 그래서.